그치. 끝에를 잡고. 응. 희진, 희라야, 땅을 조금 더 파. 걔가 쏙 들어가게 땅을 조금만 파줘. 그렇지. 그렇게 넣고, 옳지. 옆으로 흙을 덮어줘. 옳지, 옳지. 아이, 잘하네. 자, 꼭 눌러. 더. 요렇게 다, 요렇게, 요렇게 해줘. 요렇게. 요렇게 해주고 얘를 이렇게 꼭꼭 눌러주는 거야. 뿌리가 흙에 딱 붙도록 이렇게 꽉꽉 눌러줘. 옳지. 또 심어봐. 똑바로 세워.
네.
응. 옳지. 꽉꽉 사방을 이렇게 봐봐. 요쪽도 있지. 요렇게 흙을 요렇게 해갖고 얘를 요렇게 해서 눌러주는 거야. 흙을. 뿌리가 이렇게 잘 내리도록 이렇게. 응. 그렇지. 심어. 땅을 파. 응. 땅을 파봐. 희라, 땅 파. 네가 심고 싶은 데다가 그 구멍을 내야지. 그치? 네가 심고 싶은 데 아무데나 해. 괜찮아. 자, 봐봐. 이거는 사 분 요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봐. 이렇게 잡았지? 요거를 요렇게 파는 거야. 요렇게. 그치? 이렇게 잘 파지지? 됐어. 여기다 집어 넣어봐. 그렇지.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게. 자, 이렇게 흙을 좀 이렇게 메꿔주고. 자, 됐어. 흙 메꿔. 응. 그렇지, 그렇지. 어. 저 뒤쪽도, 뒤쪽도 메꿔주고, 꽉꽉 눌러주고, 요렇게, 요렇게. 응. 됐지? 요렇게. 해봐. 그렇지. 여기다 요렇게 올려서 따. 여기서 봐. 끝에, 끝에를 잡고 살짝, 그렇지. 그렇게 잘 빠지게 돼 있어. 이런, 이런 거를 상추 모종이라고 해. 상추 모종.
네.
상추 씨앗을 뿌려서 싹을 내주면 그냥 우리는 갖다가 이렇게 심어서 먹는 거야. 키워서.
네. 근데 이거 나 키우면 어, 어떡해요?
응, 응. 다 키우면 자라면서 상추 너네 먹어봤지?
네. 네.
그 이파리 먹었지?
네.
따서 먹는 거야.
네.
응. 이제 이거 며칠 지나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커. 응, 그치. 자, 옳지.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렇지. 저 뒤쪽도 흙 좀 뻐. 여기 흙이 이쪽은 없고 이쪽은 많잖아. 응? 이렇게 가져다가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치? 응. 이렇게 꾹꾹 눌러. 있는 힘껏.
응, 깍깍 눌렀어? 네. 그치, 그치, 됐어. 이제 요런 게 잘 자라면 따서 먹으면 돼. 가져다 니네들이 먹고 싶을 때. 응. 여기를 파. 히라 이쪽 파. 그치. 빈 공간을 파줘야 돼. 그치, 그치. 잘하네. 우리 히라가 잘해요. 그치. 그 뒤쪽도 흙 좀 끌어다가 이쪽에 흙이 없고 히라야 이쪽에 흙이 많지? 여기 흙을 이렇게 가져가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치. 그래야지 땅이 평평해지잖아. 그치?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세요. 됐다. 자, 이제 두 개 남았지? 세 개 남았네. 자, 세 개를 심어야 되니까 어디 어디다 심어야지 될지 생각을 하고 심어. 그치?
심을 줄 알아?
몰라.
<laughs> 응.
지금 하고 있어.
신발.
어디?
응, 거기다.
희진이라가 잘 심고 있어요.
응, 그렇게 심어. 저 다시, 다시.
안 해도 돼.
신발. 저기 가말 해야 돼. 얘를 가, 야, 신발 줘라. 아이고, 이거 뭐 신발.
좀 이따가, 좀 이따 줄게.
이거 또 왜 떨어져? 아니, 이따 내려가서 하라고.
아니, 흙이 묻으니까 내 손에 흙 묻어서 지금 해놔야 돼.
히라이모 보고도 하라 그러고.
응. 그러니까 여기를 꼭꼭 이렇게 꼭꼭 눌러줘.
또 누르고 있네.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히라 심어.
여기다 잎사귀가 떨어져서 몰라. 이거 사과.
뿌리 내리느라고 걔네가 잎이 떨어지는 거야.
비를 줬더니 죽니다.
어우, 잘하네. 우리 히라가 잘해요. 뒤쪽에 흙이 안 들어갔어요. 뒤쪽으로. 뒤로, 그렇지.
또 있어, 있어.
꾹꾹 눌러.
하나 또 있네.
여기도 있는데? 그거 뭐야 또. 걔는 땅 상추가 다른데?
다른, 다른 거 사왔지.
하나 줬나 보다. 자, 이제 하나씩 심으면 되겠다.
다섯, 열 개.
하나씩 심어, 상추.
저쪽에다 심으면 되죠.
여기다 심어, 여기다가. 거기 너무.
아니야, 여기다 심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하나 심고, 여기다 하나 심고, 이렇게.
응. 그래, 할머니가 심으라는 대로 심으세요.
여기 하나 심고, 여기 하나 심고, 여기다 심어, 여기다.
응.
여기다. 응.
하나씩 심어봐.
이건 그냥 두 개 있으니까.
응, 응. 네가 위에다 심어야지. <laughs> 히라가 식 피나, 식, 식 편하게 심을 텐데. 여기다 심어. 희진이가 여기다 심어야 히라가 나중에 여기다 심기 편하지. 그치? 자, 자, 심어. 응, 그치, 그치. 자, 응.
응, 그치.
비 온다니까 오늘 심어놔.
오늘 심으면 딱 좋네.
비 온다니까 요거, 요거 다 넣어놔, 넣어놔야 돼.
내일 비 온다니까.
비를 다 넣어놔야 돼.
됐지? 옳지. 꾹꾹 눌러줘. 이렇게 사방을, 사방을 꾹꾹 눌러줘야 돼.
꼭꼭 눌러야 돼. 바람,
그래 얘네들이 바람 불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됐다. 자, 이제 희진이 나오고 이제 희라 차례. 희라 여기다 심어. 어.
바람 들어가서 꼭꼭 눌러야 돼.
응.
바람 안 들어가게.
<laughs> 희라는 삽질. 자, 심어봐. 옳지. 얘는 상추가 종류가 다른 상추야. 그치?
못 알아들어.
상추가 씨앗이 달라. 꽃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 네. 얘도 상추가 다른 상추야. 얘는 꽃, 꽃상추야. 자, 흙, 흙, 흙. 그치. 옳지 않아. 오, 이렇게 하면 이거 상추 상하지? 조심히 해야지, 조심히. 그치? 걔네 안 다치게 조심스럽게. 이거 청소, 이거 희라가 청소해야 돼, 이거. 흙 다 흘려놨어. <laughs> 너가 청소해, 알았지?
이것도 이제 내중에 집다 저기 해서 막 요거 갖다 놓고 요거 싹 요렇게 싹 나 요렇게 요렇게 요거 요거 싹.
자, 됐다, 이제.